안녕하세요. 분생관입니다. 오늘은 코칭에 대하여 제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코칭의 핵심 내용을 이해하기, 개인의 능력과 정체성 강화하기, 성공적인 코치가 되기 세 가지입니다. 목차는 코칭의 개념, 코칭 모형, 준비하기, 마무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코칭의 개념을 살펴보면 코칭이란 상대자 내면에 잠들어 있는 정보를 이끌어내어 새로운 행동 지침이 되는 지식으로 변화시키는 일. 그래서 상대자 마음속에 이미 있는 답과 능력을 이끌어내는 일, 인출하는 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상대자의 마음문을 열게 해서 행동의 변화를 기대하는 일, 즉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바로 코칭이 되겠습니다. 코칭의 중요성을 보면 코칭을 통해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책을 개발한다. 두 번째, 코치로서 소통 능력을 향상시킨다. 3번, 상대자는 인생에서 자신감을 회복한다. 4번, 코칭을 통해 개인이나 조직의 목표를 달성한다. 이렇기 때문에 코칭이 매우 중요한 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코칭의 배경을 살펴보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0년대, 70년대 기본 생존 욕구, 의식주 문제에 대해서 많은 문제를 해결해 왔던 것이죠. 그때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절대 복종을 강요했던 그런 시대가 되겠고요. 80년대, 90년대 경제 발전을 하면서 사람들은 소속감과 성취감을 요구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컨설팅과 리더십을 통해서 협상과 지도력을 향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에 들어와서는 자아 실현의 시대가 돼서 멘토링과 코칭을 통해서 자아 발견을 하려는 그런 많은 노력이 있습니다. 코칭의 특성을 살펴보면요. 질문 위주인가 해답 위주인가 또는 수요자 위주인가 공급자 위주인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상담은 질문과 공급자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컨설팅은 해답과 공급자 중심이고요. 그리고 티칭, 학습은 해답과 수요자 위주, 즉 학생 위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멘토링과 코칭은 주로 질문을 중심으로 해서 수요자 위주로 내담자, 그러니까는 이 상대자 중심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로 코칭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면 야구 선수 이 박찬호 투수가 나오죠. 아마도 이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회사에서도 이 코칭이 일어나고요. 상사가 부하들에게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야기해 주고요. 오른쪽에 보면 풋볼 선수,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은 배구 선수나 또는 이 김연경 선수와 이한비 선수 둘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그 다음에 꼬마아이가 이렇게 그 꼬마 야구 선수가 야구에 대한 코치를 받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코칭 모형을 우리가 살펴볼 때 코칭의 역할 모형이 있는데요. 우선은 그 코치의 역할과 상대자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고요. 무엇보다도 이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가 필요하죠. 그래서 준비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코치 역할은 질문, 경청, 피드백이 있고, 상대자, 내담자는 해결책, 그 역할을 해야 할 것이 해결책, 행동, 성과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그 준비하기에 대해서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이 코칭을 준비하려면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먼저 친밀감을 형성하고 행동 유형 파악한 다음에 이 내담자, 그러니까 상대자의 목표를 설정하도록 준비시키는 것이 바로 코칭의 준비 단계입니다. 여기서 먼저 친밀감이란 이 개인적인 이해를 통하여 따뜻하고 가까운 관계를 느끼게 하는 감정이다. 이렇게 서로가 가깝게 느끼는 그런 이 관계를 맺어야만이 코칭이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친밀감은 대화로 하고, 그 다음에 서로가 투명하고 서로가 연약함을 인식하면서 상호 존중하는 그런 것이 그 친밀감의 기본 요소가 되겠고요. 이 코치 입장에서 친밀감을 형성하려면 먼저 코치는 진지하고 공감하는 자세, 무조건 수용, 상대가 사용하는 언어와 일치, 상대의 감각, 선호 체계 이해, 몸 동작 언어를 신중하고 좀 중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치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 선입견을 배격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코치는 경청하기, 이것이 바로 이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이 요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친밀감을 방해하는 요소는 정말로 이런 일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소통 의지 부재, 서두름, 상황에 대한 이해력 부족, 수줍음, 장난스러움, 이런 것들은 어떤 그 진지하고 공감하는 그런 그 분위기를 방해할 수 있는 것들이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 코치와 상대자의 만남의 예를 보면 부모님과 자녀, 선생님과 학생, 상사와 부하, 감독과 선수, 그 다음에 동료 A와 동료 B, 이렇게 코치와 상대자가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이 두 상대자가 이 만남에 있어서 이 각각의 적합함과 부적합함을 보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치가 부적합하고 상대자가 부적합하면 갈등 파탄이 오고, 그 다음에 코치가 적합하면은 상대자가 부적하면 성과가 없고 이렇게 되고요. 이 코칭이 이 상호 발전하고 성과가 있으려면은 서로 둘이 적합해야 되는데, 코치가 적합하다는 뜻은 질문과 경청, 피드백을 잘 할 줄 알고, 그리고 인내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상대자 입장에서 부적합한 사람은 코칭에서 해답이 주어지기를 원하는 사람, 이런 거죠. 코칭은 해답을 자신이 찾는 거기 때문에 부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칭에 적합한 사람은 행동에 책임을 지고 그 다음에 변화에 준비가 되어 있고 과정에 헌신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그 상대자로 적합한 것이죠. 이런 적합한 코치와 적합한 상대자가 만나면 서로 발전하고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코치의 준비 자세는, 코치는 여유를 가진다. 결정을 미리 내리지 않는다. 상대의 속도에 맞춘다. 장점, 탁월함에 집중한다. 상대의 태도나 또는 의견을 100% 인정한다. 열쇠는 상대에게 있다. 비밀을 지키며 윤리적으로 대한다. 이렇게 해서 코칭을 할 때에 이 코치는 이렇게 준비 자세를 갖추어서 상대자를 만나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다음에 제2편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